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 2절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멘. 야고보서 5장 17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라고 엘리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사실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보면 디셉 사람 엘리야라고 해서 아버지가 누구인지 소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흙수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들어 써주시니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믿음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말씀하셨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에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을 것은 첫째, 믿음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반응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나의 신뢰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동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믿음이다 하는 것이죠. 물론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가장 큰 믿음 중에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이 믿어지는 것이죠. 성경에 쓰여진 모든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믿어지는 것입니다. 안 믿어질래야 안 믿어지는 것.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셔서 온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지, 나를 창조하셨지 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 가장 큰 믿음이다. 요한복음 20장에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이 말씀을 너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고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날마다 읽으면서 주님, 나를 살리셨죠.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셨죠. 이 믿음이 믿어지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에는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다. 이 믿음이 천국 갈 때까지, 구원을 얻을 때까지 쉼없는 행진을 하여서 주님과 함께 천국에 사는 소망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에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다. 우리에게 다 주셨으니까 우리가 사는 동안 당하는 고난, 환난도 감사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5장 3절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 환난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소망을 이루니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이 믿음으로 굳건히 서시는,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살펴봐야 합니다.
비를 주신다 했는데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기근이 심한, 환난이 심한 것을 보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낙심될 때가 많이 있고 슬퍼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불같은 믿음이 있을 때는 병을 고칠 것 같고, 불같은 믿음이 있을 때는 산을 옮길 것 같은 믿음이 있는데 이 불같은 믿음이 식어질 때에는 도망가서 숨기 쉬운 우리 연약한 인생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응답해 주겠다, 복 주겠다 말씀하셨지만 흔들리는 믿음 때문에 응답이 더디거나 응답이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내가 먹이는데 하물며 너희들도 내가 먹이지 않겠느냐? 왜 걱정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왜 이 세상의 환난과 파도를 무서워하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용감하게 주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파도를 걸어갈 때 그만 걸어가다가 파도가 무서워서 빠져가는 것을 보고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내 이름이 너희와 함께 하는데 왜 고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이런 것들을 보면 마태복음 17장에 산이 옮겨지는 믿음을 말씀하시는데 사실 산이 옮겨지는 믿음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산이 옮겨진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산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겨지는 믿음도 결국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옮겨지더라. 겨자씨를 보셨습니까? 아주 좁쌀처럼 조금해서 손에 쥐고 있다가도 놓치면 찾기가 힘듭니다. 그와 같이 작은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 산이 옮겨지는 믿음을 가졌을지라도 믿음을 자랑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다. 그러니 베드로와 같이 파도를 보고 밑으로 빠져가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주님 곁에 꼭 붙어만 있으면 된다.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모든 일들을 시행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움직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기는 믿음이 있을 때 나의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가 능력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문둥병이 들었으니 이스라엘로 가야 되겠다. 갔더니 엘리사가 문전박대하고 문조차 열어주지 않습니다. 자존심을 꺾어야 병을 고쳐주시는데 기분이 나빠서 나 우리나라로 돌아갈랜다. 그랬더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아만의 믿음 없음을 도와줍니다. 장군님, 이왕에 이 나라에 왔는데 요단강에 7번 담그는 것이 뭐가 힘듭니까? 믿져야 본전인데 한번 담그고 갑시다. 그래서 억지로 7번을 요단강에 담궜더니 그의 문둥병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더라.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을 때 천정을 뚫고 예수님께 병든 자를 달아내린 것과 같이 믿음 없는 사람을 같이 도와주는 믿음도 있어야 되겠다. 서로 더불어 화목하고 도와주는 성도들, 모여서 기도하고 힘쓰고 애쓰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믿음 없는 것을 아시고 복을 내려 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엘리야의 믿음입니다.
엘리야의 믿음 첫 번째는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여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1절에 보니까 너는 가서 아합 왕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셨고, 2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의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했습니다. 아직 비가 오지 않는데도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그냥 갑니다. 혹시 비가 오지 않으면 어쩌지? 비가 오지 않으면 엘리야의 인간적인 체면이 말이 아니겠죠? 그러나 비를 내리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그냥 무조건 순종해서 가는 게 엘리야의 할 일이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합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이때는 4절에 있는 것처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하려고 하는 아주 극히 위험한 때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내 목숨 주님을 위해 바치리 하고 아합 왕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합 왕을 만나러 가는 순종하는 엘리야의 믿음. 19절에 말씀하시죠. 엘리야가 말을 하죠. 이세벨의 상에서 같이 음식을 먹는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내게 보내십시오. 내가 처리하겠습니다. 혼자서 850명을 상대하겠다는 엘리야의 믿음. 그 믿음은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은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24절에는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불러라. 나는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너희 뒤에는 권력이 있는 이세벨이 있느냐? 나는 나의 하나님이 나의 뒤에 계신다. 당당하게 외치잖아요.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엘리야의 두 번째 믿음은 결론을 내리고 행하는 믿음입니다. 41절에 보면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을 하죠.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늘에 불을 내려 제단을 태웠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제 아합 왕이 좀 두려움이 생겼겠죠. 그래서 엘리야가 말하는 대로 순종해서 갈멜산으로 올라갑니다. 엘리야가 또 자기 자신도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넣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도를 시작하면서 사환에게 말을 하죠. 올라가서 바다 위를 쳐다봐라. 사환이 올라갔더니 아무 소식이 보이는 것도 없습니다. 선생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7번까지 가서 봐라. 7번까지라고 하는 말은 끝까지 기도하겠다는 것, 끝장을 보겠다고 하는 엘리야의 믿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누가복음 18장 1절에 있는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항상 기도, 그리고 낙심하지 않고 하는 기도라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관, 그리고 사람을 항상 무시하는 재판관, 이런 말도 안 되는 엉터리 같은 재판관이 있는데 그 재판관에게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과부가 매일 그 재판관에게 와서 부탁을 하는데 나의 억울한 일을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세요 라고 와서 매일 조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뭐와 같습니까? 원한과 같다.
기도 응답이 되지 않으니까 왼수와 같은 이 기도 제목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이 너무 귀찮으니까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을 원한과 같이 여겨라. 원한을 품은 자 같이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원한을 품은 자들은 내 대해서 원수를 갚지 않으면 뭐라고 말하죠? 죽을 때 자식에게 내 원수는 꼭 갚아라 유언까지 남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원한과 같은 이 기도 제목 응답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 끝까지 낙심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7번까지 가라. 나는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44절에 다시 보면 7번째 이르러서 사환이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하늘에 손만한 구름이 떠올랐습니다. 엘리야가 그 소리를 듣고 됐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실 것이다 라고 아직도 비가 오지 않았는데 아합 왕에게 말을 하죠. 비가 올 것입니다. 마차를 갖추고 서둘러 내려가세요. 이렇게 말을 했더니 조금 후에 비바람이 일어나고 큰 폭풍우가 일어나서 억수 같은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결론을 내리고 기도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루어질 미래의 일들을 미리 앞당겨서 지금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큰 능력을 주셨더니 마차를 타고 달려가는 아합왕 앞에서 엘리야가 달려나갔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세상 권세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원수 같은 기도 제목도 이루어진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23편 5절에 보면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 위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악한 마귀도 내 상 앞에서 맥을 못 추고 넘어지게 되는 놀라운 일이 생긴다. 원수 같은 기도 제목도 내 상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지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결과가 이루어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이것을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엘리야의 갑절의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갑절이나 어두워진 이 세상, 갑절이나 험악해진 이 세상 속에서 갑절의 영감을 받아 갑절의 믿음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